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어제는 제가 집안에 일이 있어서 업데이트를 못했는데요. 가끔가다 업데이트를 못하면 아, 무슨 일이 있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전일 미증시 급락으로 인해서 우리 시장도 상당히 좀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상당히 선전을 했죠. 시가는 다들 안 좋았습니다만은 그 끝은 잘 회복을 하고 마친 것 같습니다. 오늘 신고가 종목들을 이렇게 보면 뭐 젬백스나 이니텍, 원익홀딩스 같은 이런 약간 크게 오르지는 않지만은 오 퍼센트씩 칠 퍼센트씩 이렇게 오르는 애들이 상당히 모-, 모습이 좋았습니다. 이런 종목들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 자료 보실 분들은 참조해서 좀 보시고요. 상한가 종목들 오늘 뭐 몇 종목 있었죠. 그리고 그런 종목들하고 또 그 외에 급등한 종목들, 어, 사유하고 이런 거 정리를 해서 같이 올려놓겠습니다. 시간에 오늘 상한가를 간 종목은 없어서 따로 올려놓진 않았으니까 공부하실 분들은 참조해서 카페 자료 다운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승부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종목이 사실은 별로 없죠. 오늘 막 그렇게 두들, 두들겨 패놓으니까 어, 별로 종목은 없습니다만은 음, 일단 뭐 최대한 공부할 종목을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보기 전에 음, 오늘 상한가 종목은 아센디오가 상한가를 갖고 시간에서는 풀어졌군요. 그리고 티로보틱스가 상한가를 유지했고 위너스가 오늘 힘이 참 좋았습니다. 이노메터리, 대봉 엘에스 이렇게 되었군요. 자, 어, 상종목은 다섯 개 정도, 시간에는 상한가 종목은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내일 아침에 항시 글로벌 증시 체크하는 것은 꼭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 정말 입버릇처럼 말씀드리는 거죠. 자, 주석을 안 따라 보겠습니다. 라온테크 나름대로, 어, 사연은 좀 있습니다. 라온테크도. 그래서 시간에 지금 칠 퍼센트 정도 올려놨죠. 그래서 뭐 재료 같은 거 읽어보시고 조금 부담스럽죠. 음. 조금 경력이 되시는 분들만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시가 기준 프로 기준 잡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가 칠 퍼센트면 칠 퍼센트 안에서만, 육 퍼센트면 육 퍼센트 안에서만 대응을 한다. 그 다음에 대진 첨단 소재는 음, 시간에 삼 점 구 퍼센트 뭐 상승하면 이제 이렇게 올라가야 되, 되겠지만은 뭐 세상 일은 그렇게 뜻대로 잘 되진 않거든요. 꼬리를 노려보실 분들도 나쁘진 않습니다. 만 사천 원 기준가 잡고 한번 대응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삼 퍼센트대니까 만 사천 원 아래서는 손을 대지 마시고요.
엠디바이스와 피피아이도 같이 붙여서 대진첨단하고 봅시다. 엠디바이스가 시간에 일 퍼센트대거든요. 만 이천 원 여기 보면 한 영 퍼센트대 될 겁니다. 일 퍼센트대 진입하는 거는 상관은 없는데 만 이천 원을 깰 때는 일단은 도망을 나온다는 전략만 가지고 있으면 크게 다칠 일이 없죠. 피피아이이이. 음, 오늘 모습은 좋게 끝났는데 시간에서 약간 빠졌군요. 음, 꼬리를 보면 오늘 꼬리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짜리인데 음, 종가상 플러스 삼 퍼센트니까 제법 폭은 있죠. 요 꼬리가 만 천 원 정도의 꼬리가 이렇게 잡혀져 있습니다. 이 정도로 타점을 한번 찾아보, 잡아보는 것도 좋겠죠. 여기가 만 구백 원, 만 천 원 이렇습니다. 이 정도 타점만 잡아보는 거 좋을 것 같고, 타점 잡기가 귀찮으신 분들은 아침에 보고 계시다가 반등이 바로 착 올라 나오는 양봉을 회복하는 시점이라면 한번 그 시점을 타이밍을 잡아보는 것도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하나마이크론 시간에 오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음, 지난해 영업이익이 팔십사 퍼센트 정도 올랐다라고 나오는 바람에 된 것 같은데, 음, 조금 애매하긴 애매합니다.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음, 일단 좀 애매하다 싶은 종목들은 시가 프로 기준 잡고로 합시다. 오 퍼센트면 오 퍼센트, 어, 이렇게 좀 간을 보자는 겁니다. 한 프로 안에 그래도 호가가 제법 있잖아요. 그 안에서 대응을 좀 해주고, 어, 하락으로 비치면은 얼른 나와서 가만히 보셔야 됩니다. 그 점만 좀 유-, 유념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무리 시가가 높은 종목도 대응 가능합니다. 다음은 로봇주가 클로봇이 오늘 십삼 점 구 퍼센트로 마쳤는데, 음, 모습이 좋게 마쳤죠. 내일은 이제 이쪽 놈을 뚫고 넘어가야 되겠죠. 근데 시간에서 벌써 이렇게 올려놔 버렸기 때문에 뚫고 올라갔겠죠. 아무래도 오늘 기관하고 외국인이 쌍거리가 들어온 것은 상당히 눈에 잘 보입니다. 이만 이천구백 원, 음, 시간에 사 퍼센트 올려놨고 좋습니다. 우리는 차라리 이만 삼천 원을 봅시다. 이 단가 하나만 가지고 대응을 합시다. 조금 높게 들어가든 조금 낮게 보든 그 단가에서 진입과 청산하자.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삼 점 오조 양극재 공급 재료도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은, 음, 보시다시피 재료가 나오자마자 여기서 여기까지 쭉 끌어올린 이 선도 세력이 있단 말이에요. 선도 세력이 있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될는지 조금 이런 것은 좀 애매하죠. 관심 끈에만 두시고 수급이 더, 들어오지 않으면 손 안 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보합 기준가 가지고 한번 본다라는 전략을 해야지 쉽게 덤벼들 종목은 아닙니다. 시간, 음, 금액대가 거의 팔만 원대니까요. 조심스럽게 봅시다. 신성델타테크도 역시 금액이 작은 편은 아닙니다. 오늘 안 좋은 장에도 시간에 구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차트를 주로 보면 델타테크도 제법 많이 내려왔던 친구죠. 시간에 일 퍼센트 정도 올려놓았는데 음, 칠만 이천 원 기준가 딱 잡고 내일 대응을 한번 해봅시다. 현대로템과 한일단조 같이 묶어서 봅시다. 현대로템은 시간에 일 점 영 퍼센트 살아남으면 쭉 위로 올라가면 이제 다음을 기회를 한번 볼 수 있겠죠. 보합 기준가 잡고 대응을 합시다. 다음은 한일단조. 음, 먼저 십일선 쪽에서 한 번쯤 받아줘야 될 자리는 맞습니다. 어, 맞는데 내일 시간이, 시간이 어찌 될지 모르겠군요. 일단 기준가는 보합 기준가로 잡고 공부를 해봅시다. 클리오와 파미셀. 클리오 오늘 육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삼 일 동안 이렇게 잘 가고 있는 친구인데 그래도 내일 또 가라는 보장은 없겠죠. 하지만 이틀 동안 기관들이 제법 물량을 넣은 것은 참조를 할 만은 해요. 크게 파괴적으로 갈 만한 친구는 아니지만은 스타일이 보면 아침에 시가 근처부터 쭉 끌어올리는 이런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아침에 내일은 시가에서 한번 승부를 걸어볼 수는 있다는 뜻이겠죠. 보합 기준가 잡고 하면 되겠죠. 이만 일천일백 원. 파미셀 같은 경우에도 오늘 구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아침에 약간 시가 근처에서 놀다가 이제 끌어올리는 스타일이군요. 이렇게 보면. 역시 보합 기준가 잡고 내일 한번 봅시다. 이 기관들이 요즘 잘 넣고 이쪽을 외국인이 참 많이 넣었군요. 파인메딕스, 에니젠 봅시다. 기술주로 한번 보죠. 파인메딕스는 일 점 칠 퍼센트 빠져 있습니다. 마이너스로. 음. 꼬리를 한번 볼까요? 저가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입니다. 팔천팔백삼십 원이군요. 그러면 저가 팔천팔백 원 정도 잡아주고 그리고 구천 원 잡고 이렇게 두 가지 전략을 가지고 보죠. 구천 원과 팔천팔백 원 이렇게 두 가지 전략을 잡고 대응을 해봅시다. 에니젠, 음, 재료빨이 끝났다고 생각해서 오늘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알 수 없죠. 재료는 끝나도 기술주는 살아있습니다. 기술주 관점으로 한번 보죠. 음, 매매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종목이니까 금액을 작게 하셔야 됩니다. 호가가 약한 친구예요.
내일 만원과 만천 원, 아, 만오백 원과 만천 원 이렇게 두 가지 트랙을 잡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만천 원이면 한 오, 육 퍼센트 마이너스 한 오, 육 퍼센트. 어, 그래서 넉넉하게 만오백 원과 만천 원 이달에서 받아서 한번 해보자 라는 전략을 한번 봅시다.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오늘 상당히 모습이 좋았는데 내일도 과연, 어, 다시 한번 더 그것을 이어갈까 라는 전략을 한번 보죠. 음, 오늘 십육 퍼센트 가까이 종가서 마쳤는데 시간에 일 퍼센트 정도 올라 있습니다. 아침에 보면 이놈도 시가에서 약간 꼬리만 달아주고 바로 끌어올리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좋습니다. 지금 칠천 원이 눈에 보이네요. 이거 가지고 대응을 해보죠. 기관들이 조금씩 물량을 넣고는 있습니다만 큰 물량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내일, 어, 공부를 좀 해보시고, 어, 시장이 좀 안 좋지 않습니까? 시장이 안 좋은데 억지로 무리하게는 하지 마십시오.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눈치를 좀 보면서 해야 될 시점이란 것, 그런 거 꼭 잊지 않습니다. 어, 상무팀들은 오늘 매매한 것은 뭐 따로 주석을 달 만큼 특별한 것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좀 안 좋은 장이지만 좀 선방은 한 것 같은데, 티로보틱스 같은 것은 우리가, 어, 잘 공략을 해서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내일 한번, 어, 보도록 하고요. 위너스는 상, 상매매로 보유를 했으니까 내일 아침 보기로 하죠. 그리고 오늘 뭐 대화제약 같은 것도 오늘, 어, 한 십, 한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은 챙겼으니까 나쁘지 않았고, 뭐 나름대로 어, 찔끔찔끔 수익 챙겼더니 제법 많지요. 애니젠도 오늘 사십 퍼센트 수익으로 우리가, 어, 마무리가 되었죠. 전일에 진입해서 여기까지. 그리고 또 데이로도 조금 칠, 팔 퍼센트 한번 더 챙겨갖고, 파인메딕스는 보기보다 큰 수익을 주진 않았죠. 어, 그 외에 이것저것 뭐 수익은 좀 챙겼습니다만 대진첨단도 오늘 나름대로 수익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내일도 차분차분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시장이 어지럽습니다. 간결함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꼭 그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내일 화이팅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